전염병의 원인을 찾아 흑요정 왕국 펜네스의 수도인 언더풋으로 향한다. 그 전에 모험가들은 역병으로 뒤틀리고 저주받은 것들을 상대해야 할 것이다.
사도 로터스를 쓰러뜨린 모험가 일행은 아이리스에게 사도와 그들이 온 행성, 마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고 고된 전투로 쌓인 피로를 풀 겸 달빛 주점으로 술을 마시러 갔는데 모험가 길드의 카라카스로부터 공국과 흑요정 간의 전쟁이 발발할 것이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공국의 여왕 스카디는 몇 안 되는 병사를 전부 알프라이라 주둔지로 보냈으며 시민들이 볼 수 있는 게시판에 이번 전쟁의 원인에 대해 공고문을 올려두었죠. 공고문의 내용은 흑요정의 왕국 펜네스가 전쟁을 선포했고 그 이유는 공국이 그들의 마을에 전염병을 퍼뜨렸다는 것. 스카디는 이를 부정했지만 흑요정은 공국의 해명을 전부 무시하며 복수만을 외치고 있는 상태. 이에 스카디는 공국의 비옥한 땅을 노리는 도둑심보라며 흑요정과 맞서 싸울 것이고 함께 싸울 자들은 알프라이라 주둔지로 와달라고 적혀 있었죠. 공고문을 모두 읽었을 즈음 점술가 아이리스가 나타나 어리석은 흑요정이 자신의 예언을 무시했다며 뒤늦게 이 상황에 대한 부연 설명을 해줍니다. 그녀는 흑요정에게 무서운 전염병이 나타날 테니 대비해야 한다고 예언해줬지만 자부심이 강하고 외부인을 싫어하는 흑요정들은 아이리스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결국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것이라 말했죠. 이에 풍지는 그 사실을 스카디 여왕에게도 말했는지 묻자 아이리스는 말해도 무슨 소용이 있냐며 이미 일어난 전쟁이라 답합니다. 세간에선 병력이 텅 빈 공국을 제국이 공격할지도 모른다는 소문에 시민들이 크게 동요하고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로조레빈이 말해줬던 이번 전쟁에 대한 진실을 밝히지 못하면 아라드가 멸망할 것이라는 소문까지 더해져 아라드 대륙에 큰 혼란을 야기하고 있었죠. 이 상황을 두고 볼 수만 없었던 스카디는 모험가에게 알프라이라 주둔지로 가서 소문의 진상을 조사해달라 부탁합니다. 알프라이라 주둔지는 흑요정들의 수도 언더풋으로 가는 입구에 있는 알프라이라 산 초입에 마련된 거점입니다. 그곳에 도착하자 흑요정 측의 전령 클론토라는 자가 접촉을 시도했고 그는 흑요정들의 상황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흑요정은 공국이 전염병을 퍼뜨렸다 믿고 있고 목격 진술도 확보된 상황이지만 개인적으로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어 이 전쟁을 최대한 늦추고 전염병에 대해 공국과 공동조사를 진행하고 싶다 밝혔죠. 이를 받아들인 공국과 모험가는 전염병이 퍼진 참상을 직접 확인하러 알프라이라 주둔지에서 가까운 곳인 셸로우킵으로 향합니다. 셸로우킵은 전염병으로 인해 정령들이 난폭하게 변하고 죽은 자까지 일어난 곳이 되어 있었죠. 이 끔찍한 전염병을 조사하기 위해 흑요정은 클론토의 친구이자 연금술사인 모건과 조사대를 파견했지만 아직까지 소식이 없었기에 모험가가 그를 찾으러 셸로우킵 깊숙한 곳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발견한 건 전염병에 의해 흉측한 구울이 돼버린 모건이었고 그는 죽기 직전까지 클론토에게 보고서를 전달해달라는 말을 남기며 세상을 떠납니다.
친우의 죽음에 슬퍼하는 클론터는 그의 편지에서 전염병을 퍼뜨린 건 인간이 아니라는 내용을 확인하지만 증거가 없었고 전쟁을 일으키자 주장하는 원로들을 설득하기 위해 더 자세한 조사를 진행하기로 합니다. 흑요정의 여왕은 이 전쟁을 반대했지만 원로원들의 강력한 요구를 끝까지 반대하지 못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쟁을 막으려면 더더욱 증거가 필요한 상황이었죠. 증거 확보를 위해 싸움꾼 로엘과 같이 언더풋으로 향하는 길을 조사하기로 결정. 거미 소굴에 있는 거미들의 다리를 채집합니다. 그곳에 있던 거미의 다리엔 마법의 힘이 담겨 있었고 때마침 스카디 여왕의 부탁으로 전쟁을 막기 위해 마법 분야의 전문가인 샤란과 세리아가 조사를 도와주러 도착합니다. 거미 다리를 분석한 샤란은 거미 다리에 걸린 마법이 흑요정의 것도 인간의 것도 아니며 이 전염병은 단순한 병이 아닌 마법적인 작용에 의해 생겨났다는 결론을 도출합니다. 그때 시궁창 공주 페리스라는 여성이 나타나 흑요정과 인간이 협조하는 모습을 보고 화를 내며 돈을 많이 준다는 이야기에 여기까지 왔는데 누구 맘대로 전쟁을 멈추는 거냐며 자본주의에 길들여진 돈미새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공국인이면서 공국이 멸망할지도 모르는 상황에 냉소한 모습을 보이던 페리스를 기사 로바토는 공국의 여왕님께 부탁드려 큰 보수를 받을 수 있게 해준다며 즉시 그녀를 조련한 데 성공. 그렇게 싸움꾼 로엘, 시궁창 공주 페리스와 모험가는 함께 전염병을 조사하러 출발합니다. 거미소굴의 숨겨진 길을 통해 지하로 내려가자 거미공주 안젤리나가 모습을 드러냈고 그녀는 이곳을 거미왕국이라 말합니다. 수상한 마법을 보지 못했냐는 페리스의 질문에 안젤리나는 자신의 아버지이자 거미왕국의 왕이었던 킹 바분이 급작스럽게 죽었고 오라비인 니콜라스가 왕자를 탐내어 버린 일이라 말하며 자신을 도와 니콜라스를 죽이면 왕국의 보물을 주겠다고 거래를 제안합니다. 돈미새 페리스는 칼같이 그 제안을 수락했고 모험가와 함께 즉시 거미왕자 니콜라스를 찾아가 쓰러뜨리죠. 이때 죽어가던 그를 보던 싸움꾼 로엘이 거미왕국은 아주 오래전 왕이 계승권을 놓고 아들과 딸이 싸우다 멸망했는데 왜 아직까지 존재하는지에 대해 의문을 품고 이 말을 들은 안젤리나는 먼 옛날 자신이 사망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고통스러워하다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언더풋에 창궐했던 전염병이 아주 오래전 사망했던 존재들까지 되살려버렸던 것이죠. 이 일에 대해 클론터에게 보고한 모험가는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전염병의 정체를 밝혀내려면 도움이 필요하다 판단해 흑요정의 여왕에게 알리기로 결정하였고 흑요정의 여왕이 있는 언더풋으로 향합니다. 언더풋으로 가는 최단 루트는 먼 옛날 펜네스 왕국을 빛냈던 영웅들이 묻힌 지하 무덤을 가로지르는 방법이었기에 그곳으로 향했고 끔찍한 전염병은 지하 무덤에 묻혀있던 흑요정 영웅들마저도 되살아나게 만들어버렸죠. 살아있으면 안 될 존재들을 억겁의 시간 속에 묻어주고 도착한 곳은 강력한 마법으로 봉인되어 있는 흑요정 묘지. 봉인을 풀기 위해 그곳을 조사하던 중 되살아난 클론터의 연인 리리스를 만납니다. 그녀는 언더풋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겠다고 했지만 살아있는 육신으로 돌아가고 싶은 욕망에 미쳐버린 그녀는 모험가의 육체를 빼앗으러 덤벼들었고 그런 그녀를 안식에 둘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후 묘지의 봉인을 풀 수 있는 부적을 찾아온 페리스는 그 안에 있는 보물과 노잣돈을 훔치기 위해 잠시의 고민도 없이 봉인을 풀어버립니다. 하지만 그곳은 평범한 묘지가 아닌 사도 바칼이 창조한 피조물 사룡 스피라츠의 시체가 있던 곳이었죠. 사룡 스피라츠는 수백 년 전 바칼의 명을 받들어 인간을 지배하기 위해 내려온 세 마리의 용 중 하나입니다. 흑요정들은 그들의 왕국에 있는 알프라이라 산으로 온 스피라츠에 의해 오랜 시간 고통을 받았으며 수많은 토벌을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사의 몸을 가지고 있어 번번이 실패했었죠. 하지만 성군 에레드가 사룡 스피라츠와 대대적인 전쟁을 선포한 뒤 4명의 흑요정 마법사에 의해 토벌되었으며 스피라츠의 육체를 여러 조각으로 나누어 알프라이라 산 깊숙한 곳에 봉인해버렸고 그 장소가 바로 이곳 흑요정 묘지였던 것이죠. 그렇게 엄청난 용을 보물 찾다가 가뿐히 쓰러뜨린 페리스와 모험가 일행은 언더풋을 지키기 위한 요지 용암굴에 도착합니다. 용암굴은 오래전 사령술사 이즈라가 뜨거운 용암에 각종 생명체를 녹여 만든 인공 생명체 골렘들이 가득한 곳이었고 그 골렘들을 쓰러뜨리는 중 로엘은 용암굴에 왔던 인간 검사 이야기를 꺼냅니다. 몇 년 전 사형이라는 인간 검사가 마법을 배우고 싶다며 막무가내로 언더풋까지의 방어를 모두 뚫고 온 사건이 있었는데 때문에 당시 경비 책임자는 죄를 물어 참수형에 처해졌고 외부인에게 배타적인 흑요정은 인간이 사형을 환영하지 않았기에 흑요정 사령술사의 꾀무로 그는 혼을 빼앗긴 신세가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용암굴을 지나 도착한 곳은 언더풋 입구. 모험가 일행은 사령술사가 부리는 좀비들을 처치하며 나아갔고 사형 사건 때 참수형에 처해졌지만 전염병으로 인해 되살아나 버린 경비 책임자 헤드리스 나이트마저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수많은 시련 속에도 굴하지 않고 마침내 도착한 흑요정들의 수도 언더풋. 그곳에서 모험가 일행을 기다리고 있던 건 이번 전쟁을 강하게 추진했었던 원로원의 수장 장로 사프론이었고 그는 흑요정 군대를 모아 진격할 준비를 끝마친 상태였죠. 모험가 일행이 언더풋까지의 길을 뚫고 오는 바람에 대기하고 있던 흑요정 군대가 즉시 벨마이어 공국에 갈 수 있도록 도와준 꼴이 돼버린 상황. 싸움꾼 로엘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여왕에게 서신을 전달해야 된다며 사프론에게 돌격하려 했지만 귀족으로 보이는 여자가 나타나 싸움을 중재시키고 손님을 맞이하겠다며 사프론에게 군대를 데리고 물러날 것을 요청하였죠. 말 한마디로 흑요정 장로와 군대를 물릴 수 있는 그녀의 정체는 바로 흑요정의 여왕 메이아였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여왕의 자리에 즉위했기 때문에 불안하다는 이유로 반발이 많았다 말하며 자신의 왕궁으로 모험가를 초대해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모험가는 메이아 여왕에게 클론토의 편지와 전염병은 인간이 일으킨 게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공국의 여왕도 전쟁을 원치 않는다는 서신을 건네주어 오해를 풀었고 이에 그녀는 전쟁을 멈출 것을 약속하였죠. 메이아는 점술가 아이리스가 들려준 인간의 제국이 무서운 병을 만들어 흑요정을 죽일 것이다 는 예언이 매개체가 되어 전염병의 공포에 떨고 있던 흑요정들이 인간을 증오할 수밖에 없었다며 전쟁의 내막에 대해 알려줍니다. 최초의 전염병이 발생한 시체 옆에 공국인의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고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제국을 바로 치기는 어려우니 공국을 먼저 공격하기로 결정했던 것이죠. 인간들을 싫어하는 흑요정들이 인간인 아이리스의 말을 믿는 이유는 과거 몇 번의 위기를 예언으로서 예고하여 위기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줬기 때문.
다른 종족에게 배타적인 흑요정, 특히 원로들마저도 아이리스만은 예외로 칠 정도. 클론토도 아이리스가 왜 그런 예언을 했는지 의문을 품고 있었고, 흑요정은 예언을 흘려들을 수 없는 분위기에 빠져버린 상태이자 작은 기폭제로도 커다란 폭발을 일으킬 수 있는 위태로운 상황이라 말하죠. 그는 정확히는 말할 수 없지만 무언가 우리는 알 수 없는 어떤 흐름이 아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는 것 같다며 공국에게 이 말을 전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스카디는 하늘성, 로터스, 흑요정의 전염병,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엄청난 일이 연속으로 벌어지고 있고 우리의 운명이 멸망으로 치닫고 있는 것 같다며 걱정하였죠. 또 그녀는 전쟁의 기폭제가 되었던 예언을 퍼뜨린 점술가 아이리스가 신경 쓰인다고 합니다. 보고를 마친 모험가는 아이리스를 찾아갔고 여태까지 있었던 모든 사실을 이미 알고 있는 아이리스는 큰일을 해냈다며 모험가를 칭찬합니다. 또한 자신이 흑요정에게 들려준 예언에 대해서 인간의 배타적인 흑요정들이 멋대로 지어낸 이야기일 뿐 본인은 그저 제국을 조심하라고만 말했다며 해명하였죠. 이 모든 것은 불안이 만들어낸 일, 클론토의 말대로 아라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어떤 흐름에 의해 생긴 해프닝이며 그 흐름의 정체는 사도의 부정한 기운이라 말하죠. 아이리스는 계속해서 벌어지는 사건들이 사도 때문이라는 것과 그 존재들의 위험성, 그리고 그들에게 대비할 것을 강조합니다. 최근에 있었던 사건들과 사도들에 대한 진실, 과연 그 내막은 무엇일까요?